어, 근데 제 어깨까지 올라가긴 하겠다.
Oh my God. No, no, no!
안녕하세요.
Something funny? Who are you?
안녕하세요. 임스타
방스타입니다. 오늘은요, 회사가 아니라 임스타님이 저희 집에 오랜만에 놀러 오신 기념으로다가 프라다 하울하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프라다 하울하기. <laughs> 맞아, 오랜만에 오기는 했죠. 열두 시간 만에 왔으니까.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스타.
방스타입니다.
오늘은 <laughs>
<laughs> 역시 신혼여행을 갔다가 네, 미국 데저트 아울, 프리미엄 아울렛이라는 곳에 들렀었는데 거기에서 너무 좋은 가격에 어머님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그렇죠. 네. 어, 무슨 선물인가요? 제 선물은 어디 있을까요?
어머님 선물은요, 프라다 가방을 사왔거든요.
<laughs> 대박.
네, 저 되게 좋은 며느리. 제 입으로 좋은 며느리라고.
진짜 <laughs> 예쁨 받는 여-, 며느리.
사랑해 주셨습니다. 아니, 집이라고 아주 얘네가 정신을 못 차리고 이러고 있네요. <laughs> 조금 조금씩 돈을 모아가지고 어머님께 선물을 해드리려고 프라다 가방을 미국에서부터 거의 모셔왔거든요.
음, 음. 진짜 미국물 먹은 가방이에요. 하늘 건너 바다 건너.
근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울도 하고 싶고 혹시나 어머님이나 엄마나 뭐 부모님한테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가방이 조금 고민이시라면
음. 이 가방을 보시고, 어, 이 가방을 보시고 <laughs>
Something funny?
부모님들 가방 중에 어 <laughs> 짜란! 진짜 크죠? 내가 이거 미국에서부터 가져오느라 진짜 구겨지지 않게 하려고 열심히 했다고요. 안에 들은 거는 짠! 이렇게 돼 있어요.
짠!
짠!
자, 벗기겠습니다.
그리고 짜란! 후후! 근데 진짜 엄청 크죠?
엄청 커요.
어.
저는 약간 큰 가방 좋아해가지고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해요.
근데 나도 괜찮은 것 같아. 이게 뭐 근데 뭐 중년 여성 뭐 이런 거 뭐 느낌은 안 나고 그냥 우리가 매도 솔직히 될 것 같은데 그쪽 미국 종업원에 의하면은 중년 어머님들이 많이 찾는 백이기도 하대요.
음, 음. 아, 선호하시는구나.
어.
근데 디자인 자체가 베이직하고 심플해가지고 사실 진짜 어, 나이대 상관없이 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한번 살짝 다시. 어우, 예쁘죠?
프라다 로고가 이렇게.
네, 이쪽에 먼저 먼저 갑니다.
먼저 갑니다.
<laughs>
여기 딱 가운데 이렇게 정중앙에 박는 이 마, 트레이드 마크 같은 느낌.
그치, 얘네 트레이드 마크? 어. 프라다는 항상 이거 아니면 삼각 그거니까, 그쵸?
음. 네.
이게 색깔이 아마 두 개가 있었어요. 이 은색, 실버 아니면 골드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좀 어머님들 나이대에는 골드가 조금 더 어, 중년의 맛이 있으니까.
아, 실버랑 골드. 그치, 실버보다는 골드가 사계절 내내 들 수도 있고.
물론 요렇게 이제 손목에 이렇게 이 손목 가방으로 이렇게 들을 수도 있는 거고, 요게 요 스트랩이 있어요.
음. 옆으로 그냥 크로스로 멜 수 있고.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어깨에도 멜 수도 있고. 오, 어, 벌려 벌려.
벌려도 될까요? 여러분 장난 아니죠?
넓어요.
보이지도 않아. 깊어서 보이지도 않아.
와, 진짜 깊어요, 깊어.
뭔가 미니백을 좋아하시면 사실 선호하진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처럼 좀 가방에 잡다한 거를 많이 넣거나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사이즈 딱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리고 솔직히 어머님들이 미니백을 선호하시진 않잖아요.
음. 그치, 어머님들은 가방에 이것저것 많이 통장도 넣어야 되지.
이것저것 다 넣고 다니시는. 그러니까 <laughs> 통장 아직도 쓰시나요?
<laughs> 통장도 넣어야 돼. 핸드폰 넣고 책도 넣으시고, 그치, 안경도 넣으시고.
손수건도 넣으시고. 그렇지, 선글라스도 넣어야 된다고.
딱딱하게 세워서 나오는 그 코팅 재질이 아니라
어어어. 이게 흐물흐물?
네, 약간 움직임에 따라서 이 아이가 같이 이렇게 좀 동화될 수 있게?
아, 그러네. 어. 저도 요거 때문에 사실 걱정을 했어요.
음.
흐물흐물 될까봐의 걱정이 좀 컸는데 내려놨을 때 각은 잡히는 거 보니까 막 엄청나게 얘가 막 이렇게 막 힘없이 막 어, 떨어지는 에코백처럼 떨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아무래도 가죽 소재다 보니까.
그리고 프라다는 보증서가 되게 예쁘게 나와 있어요. 맞아. 짠.
카드예요. 카드, 맞아.
다른 데는 종이로 들어있잖아요.
카드.
카드.
그 카드 뒤에는 이 제품명이 있어요.
이렇게 넘버랑 명이랑 컬러까지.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얘기해 드릴게요. 부드러우면서 녹비 모양이 나게 특수 가공한 다음 세련되고 깊은 색상이 나게 마무리 가공한 송아지 가죽이래요.
음. 어, 어, 네. 아주 그건 좀 슬퍼요.
송아지 가죽으로 세밀하게 가공하고 독특한 액세서리를 달아 만든 라인입니다. 가죽의 원래 품질을 오래 유지하려면 높은 열이나 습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필요하면 부드럽고 마른 헝겊으로 닦고 가능한 제품에 포함된 가방에 넣어 보관하십시오.
음.
아, 더스트 백에 보관하래요.
아, 보관하라고.
근데 아마 그럼 이런 얘기가 써있는 거 보면 아마 얘가 햇빛이나 무슨 이제 외부 영향을 받으면 어, 손때가 타거나 뭐 이러면은 조금 더 어, 느낌이 달라지는 애긴 한가 봐요.
아, 그치. 이게 그러면은 좀 느낌이 달라지는구나.
송아지 가죽이 그런가.
일단 이 가방의 명은 프라다 비텔로 피닉스 토트백이고요.
그쵸.
원가가 여기 나와 있기는 백사십육만 팔천 원.
원가는 그랬구나.
음, 한 백오십만 원 돈 나옵니다.
색상은 네로 색상 맞죠? 프라다는 블랙을 네로라고 부르는 걸로.
왜 네로라고 할까?
모르겠네. 검은 고양이.
네로, 네로, 네로. <laughs> 아무튼 이게 사이즈가 가로가 삼십일, 이렇게 삼십일, 진짜 큰 거야 그러면은.
어. 가로가 삼, 그치. 아, 크네.
세로가 이십이, 어, 폭이 십육.
헉, 이거 폭도 진짜.
근데 십육 치고는 되게 커.
아유, 되게 크. 진짜 크다.
어, 엄청 큰 거야. 한 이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
깊고, 깊고 넓고 다 갖췄네요. 음. 근데 제 중요한 건 여러분, 제가 아울렛에서 얼마 주고 샀어요? 그러십니까? 팔백구십구 달러를 주고 샀어요. 그럼 약 이제 구십일만 원 정도 주고 산 거거든요.
아, 진짜?
네. 그래도 싸게 샀죠. 오, 되게 싸게 산 거지.
응, 진짜 싸게 샀다.
정가가 백사십팔만 원이면은.
난 그거보다 더 되는 줄 알았어.
어, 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
근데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아, 이거, 이 정, 아니, 이거 정전기도 아닌 것이 아까부터 계속 저 처음 시작할 때부터.
<laughs> 어떻게 알았지? 아, 나도 보이다가 <laughs>
아니, 집이라고 아주 얘네가 정신을 못 차리고 이러고 있네요.
뭐야?
몰라, 튀어나왔어. 왜 그런 거야?
이거 옆에 옆머리.
아, 이렇게 올라가다가 만 거지?
어, 옆머리 있잖아.
아.
옛날에 그죠, 그죠. <laughs> 아무튼 <laughs> 아무튼 아,
아, 술 취한 건 아니고요. 아씨.
엄마들을 위한 가방 추천.
가방 추천. 추천해드려요. 근데 진짜 어쨌든 크고 넓고 명품이고 하니까
추천. 제일 중요한 건 진짜 명품이고.
명품이고. 그래서 좀 진짜 엄마들 추천템이긴 한 것 같아요.
사실 그것도 있잖아요. 제 엄마한테 주고 싶은데 디자인을 뭘 고를지 모를 때. 그냥 사실 제일 베이직하고 심플한 게 짱이죠.
그치? 그쵸? 최고.
최고.
어머님 사랑해요.
엄마 미안. 나는 조금 더 열심히 벌어서 사줄게. 화이팅! 가자!
이거 들고 들고 들어. 어, 내 바지가 나오겠네.
<laughs>
<laughs>
어디서?
신랑 바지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미스날라 저희가 퇴근하고 집에서 찍는 거라 이게 어머님들이 가방이다 보니까 막 함부로 옮길 수가 없었어요.
집이잖아요. 아니, 그니까 선물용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퇴근하고 와서 <laughs>
머리는 또 이러고 <laughs> 죄송합니다. 어깨까지 올라가, 어깨까지 올라가네요. 어, 근데 제 어깨까지 올라가긴 하겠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어.
이제 그만.
저희는 이제 저희 지지배배 보러 갈 거예요. 얘는 다시 포장해놓고요. 어머님께 잘 전달드리기로 했습니다.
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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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